자꾸 그러면 흔적 남기면 안 된다니까.
왜 안 돼?
어?
흔적을 남겨야지. 이제 씨, 볼 날이 뭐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다들.
다 중국병 걸려가지고.
야, 가만 보니까 이제 언제 한 큐에 갈지도 모르겠는데. 어?
오히려 난 만석이랑 성수.
이제 이 리터지. 라면을 다섯 개 끓여야겠죠? 만두도 다섯 개 끓여? 네 개 끓여요?
다섯 개.
다섯 개?
라면 어차피 우리 이거 다섯 개뿐이 없잖아. 또 샀어.
아니야, 또 샀어.
아, 또 샀어?
벌써부터 저 외가리가 재수없게 날라다니고 있네. 사람 오자마자.
상태 그러면 이게 물이 모자라진 않지.
물도 또 샀어요.
물?
제가 아까 들어갔을 때.
역시 상태가 좋은데?
그치, 그 말이 되나 근데?
아니, 산 증인이 있다니까.
의사가 그런 걸 얘기하디?
의사가 그런 얘기는 안 하지. 내가 그거를 확실히 느껴.
아, 나는 혈관이 깨끗하다고 그러던데.
얘 안 붙지.
아, 그래?
응.
한, 한번 해볼래?
안 나와.
성인용 음료라고 써 있는데 밑에.
성인용 하니까 왠지 십구 금스러운데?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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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인용.
음, 이거는 에일이네, 에일.
야, 야, 십구 금스러운데? 성인용이라고 돼 있으니까? 술에, 소주에.
넌,
역시, 용은 윤- 윤택이 왜 그래?
그러니까 나 몸이 안 좋아.
넌 뭐 누구한테 맞고 다니냐 요즘? <laughs>
내 몸이 이래.
수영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야?
진짜 진짜 한 명씩 사라지나 봐 친구들이.
어.
아, 슬퍼. 진짜 아까부터 그 얘기하는데.
용구랑 너 이거 병원 안 가봤어?
병원?
이게 뭐, 맞은 건 아니지?
맞은 게 아니고 긁혀서 그래.
아니네. 어. 아.
너 아약 맞은 거야?
긁히는 게 피부가 예민해졌는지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긁으면 그거에 이렇게 로션 발라도 이게 막 이렇게 되고.
어.
야, 너 소주 줘?
그러니까 이 안쪽은 갈색이고 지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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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
어. 두드러기 같은 알레르기 같은 게 생긴 거야 이제 좀?
아니요, 잘 모르겠어.
주변은 빨간색이고,
아까 선크림 바른다 이렇게 했더니 피부가
어.
아.
예민해져서 이래. 그래서 이게 내가 땀 나가지고 이렇게 몇 번 닦았더니 이렇게 어 이렇게 된 거야.
병, 병원 안 가보고? 어, 더 심해진 거야.
아, 상태는.
또 와사비.
전화 또 나.
냉장고에 와사비 있어요.
갑자기 그런 거는 몸에 이상이 있다는 건데.
아유.
왜 아까 하나하나 왜 아프냐?
냅둬 내년부터 하나씩 이제 안 보일 건가 보지.
아, 슬퍼.
야, 먹자, 먹자.
어, 먹자.
잘 먹을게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습니다.
예.
백오십이나 받을까 했는데 올해부터 그 내 차가 조기 폐차해서 보상금이 나오는 거야.
음, 아, 부어도 돼. 부어도 돼. 자연스럽게, 해, 자연스럽게.
아, 너무 자연스러운 거 아니야?
어.
경유차 이거.
<laughs>
음, 몇 년 됐지?
그럼 그게 이제 한 삼백팔십이야. 십육 년 됐지.
왔잖아.
어, 새우 많은 거 봐. 어, 새우 겁나 커.
이거 씨알이.
야, 저걸로 잡는 게 더 훨씬 나은 것 같은데?
아니야, 내가 봤을 때 애들이 새우가 안 먹을 새우.
오.
얘 낚시 안 해?
접었는데?
포기했어, 돈? 뽕가네?
저, 저지 글루텐, 씨. <laughs> 뽕가네, 씨. 뽕가네로 한 마리도 안 나왔어.
야, 첫 붕어 넣자마자 잡았잖아, 뽕가네.
뽕가네. <laughs>
나 그래가지고 되게 기대했었는데.
어. 저 뭐, 근데 피레미야, 이게?
피렘이요.
아, 피레미, 그럼 피레미 너무 많아.
그러니까 이거를 원래 솎아줘야 되는데 그물을 쳐가지고 이거 그런 걸 안 하는데 여기 낚시터는.
야, 얘 찍어, 얘. 야, 얘.
여기
대가리 걸리네, 쟤.
가까이 가봐.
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?
여기 씨알 좋은 징거미도 있어. 씨알 좋은.
어, 징거미도 있어?
어, 어.
응, 여기 있잖아.
와, 징거미 좀 봐봐.
음, 와, 이거 봐.
와, 이런 게 씨, 저기 겁나 귀찮게 한다니까?
이야.
어, 여기도 있어요.
지범이 여기도 있어.
어.
오, 이거 봐.
와, 여기, 와, 개 크다, 개 크다.
랍스터야, 랍스터? 야, 쟤 발 긴 거 봐.
와.
와, 씨.
이거 튀김에 먹으면 완전 진짜.
라면에 그냥 넣어 먹을 걸.
이거 튀김에 먹어야 돼요.
그지?
네.
이야.
오.
아, 진짜.
어, 남조사, 남조사 잡은 게 어느 거지?
이건 누구 거야?
몰라, 성수?
아, 가운데 저거?
다 내가 잡은 거라고.
어.
용규야, 이건 누구 거야?
내 거. 어.
가운데 있는 건 괜찮네. 굿자. 어찌됐든 맨날 한 마리도 못 잡았다가.